안녕하세요. 황녀의 싸다구토크 시간입니다. 네, 오늘의 사연은요. 사귀는 동안 테스트했던 금수저 남친, 그 정도로 날 못 믿었던 거야? 라는 제목으로 사연이 올라왔습니다. 몇 날 며칠 동안 고민하다가 한번 털어놔 봐요. 삼 년 동안 사귄 남친이 있는데 결혼 이야기 나오면서 서로 연봉이나 가진 재산, 부모님 직업 등등 다 오픈했어요. 남친이 오픈한 정보에 의하면 부모님은 자영업을 하고 계시고 예전에 그럭저럭 수입이 괜찮았지만 요즘은 장사가 잘 안 되신다며 자녀 교육에 투자를 많이 한 나머지 부모님 노후 대비가 잘 안 된 상태라고 하셨어요. 그리고 결혼할 때도 따로 도움을 못 받는다고요. 그래도 남친네도 서울에 집 있어서 괜찮겠지 하고 집 자가냐고 물어봤는데 전세라고 하더라고요. 저는 아빠가 중견기업 부장으로 현직에 계시고 엄마도 공무원이라 적어도 부모님 노후 걱정은 문제 없어요. 서울에 자가로 집 한 채도 있어요. 남친도 그냥 평범한 중견기업 다니는 사람이고 제가 알기론 저는 대기업 다녀서 연봉도 제가 더 높은 줄 알았어요. 부모님한테 말씀드렸는데 제가 아깝다면서 별로 탐탁치 않아 하셨지만 일단 집에 데려오라고 하셨어요. 저도 솔직히 부모님 말에 잠시 흔들렸지만 그래도 착하고 성실하고 저랑 너무 잘 맞는 사람이라 잘 살 수 있을 거란 믿음 가지고 있었고 결혼 마음 먹었었습니다. 남친이 저희 집에는 벌써 인사드리고 왔고 음, 부모님이 남친에게 이것저것 물어보셨는데 저한테 말한 거랑 비슷한 대답을 했어요. 부모님도 어, 성실하고 예의 바르고 좋은 사람 같다며 결혼 승낙해 주셨고요. 저번 주엔 제가 남친 집 인사드리러 남친이랑 만나서 선물로 이것저것 사서 집에 같이 갔어요. 근데 남친 손에 이끌려 간 곳은 부자들만 산다는 유명한 곳이었고 저도 아는 데여서 놀랐어요. 설마 설마 했는데 키카드 찍고 너무 자연스럽게 들어가서 엘리베이터 타고 마치 자기 집처럼 현관문도 당당하게 열어서 들어갔어요. 남친네 집이 일반 서민 가정이라 생각하고 있었던지라 지금 내가 뭘 보고 있는 건가 싶어서 그야말로 엄청 당황하고 있는데 그럴 틈도 없이 집이 너무 넓어서 깜짝 놀랐어요. 남친 부모님이 절 반겨주셨고 아버님은 그냥 평범한 중년 남성이었는데 어머님이 드라마에 나오는 사모님처럼 엄청 고상하고 우아하신 분이셨어요. 같이 식사하는데 밥이 코로 넘어가는지 입으로 넘어가는지 모를 지경이었고 저한테 이것저것 물어보시는데 숨 막혀서 죽는 줄 알았어요. 알고 보니 남친이 다니는 회사는 부모님 회사였고 이미 자기 명의로 증여받은 재산도 꽤 된다며 돌아오는 차 안에서 전부 털어놨어요. 저한텐 차 없다고 그랬고 지금도 모-, 돈 모아야 하니 결혼하면 사겠다고 했는데 알고 보니 이미 외제차가. 전 남친 차 그날 처음 타봤어요. 제가 왜 그동안 속였냐고 물어보니까 어쩔 수 없었다며 미안하대요. 그건 둘째치고 왜 우리 부모님한테까지 거짓말했냐고 쏘아붙이고 싶었는데 차마 입이 떨어지지 않았어요. 전 사귀면서도 남친이 그 정도로 잘 사는지 몰랐고 남친 조건 같은 거 보고 사귄 거 아니거든요. 부모님 노후 대비 안 돼 있다고 했을 때도 그냥 결혼하려고 했는데 삼 년이나 사귀면서 절 못 믿고 있었던 게 너무 속상해요. 남친이 계속 저한테 미안하다고 해서 결국 받아주긴 했는데 무슨 드라마에서나 일어날 법한 일이 저한테 생겨서 혼란스럽네요. 솔직히 저도 너무 배신감 느끼고 서운한 마음이 큽니다. 전 아낌없이 사랑을 줬고 그래서 남친 가정 형편이 좋지 않단 걸 알고도 결혼하려고 했는데 정작 남친 입장에선 사귀는 내내 절 못 믿고 있었다는 게 너무 서러웠어요. 제가 그동안 알던 남친의 모습이 거의 대부분 거짓이었다는 생각도 들어서 겁도 나요. 그리고 내가 이것밖에 안 되는 사람이었나? 너무 자괴감도 들고 부모님까지 테스트 당한 거에 울컥했던 마음이 커서 글 올려봤어요. 그래도 만나는 동안 서로 잘 맞았고 저한테 엄청 미안해하는 게 보여서 결혼하려고요. 시부모님 되실 분들도 좋은 분들 같아서 딱히 시집살이도 없을 것 같아요. 저희 부모님도 남친이 그동안 얼마나 당한 게 많으면 그랬겠냐며 오히려 저보고 이해해 주라고 하세요.
돈보다 결혼하는 것도, 돈 보고 결혼하는 것도 아니고 제 입장에서도 당당한 결혼이라고 생각해요. 남친이 상견례 날짜 잡자고 하는데 혼수 비용은 얼마나 해가야 할지 벌써부터 걱정이 되네요. 부모님은 집안 기둥 뽑아서라도 남친 부모님이 서운해하지 않을 만큼 도와주겠다고 하시긴 하는데 내일 남친 만나기로 했는데 왠지 엄청 어색할 것 같은 기분이 드네요. 라고 사연 올려주셨습니다. 오늘의 사연 여기까지였고요. 여러분들의 사연이나 제보가 있으시다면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